안녕하세요. 경환입니다. 네, 2021년 마지막 날인 만큼 재밌게 즐기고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세븐틴과 캐럿들의 총괄 리더 에스쿱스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세븐틴의 도겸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최고의 순간을 만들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네, 안녕하세요. 어제 생일이었던 세븐틴 조슈아입니다.
어제 생일!
너무 감사하고 I just want to tell our Carats over the world that today is the last day of 2021, so hope you guys have a good time with us today. Thank you.
네, 알겠습니다. 오랜만이네요.
박수라도.
네, 오늘 오랜만이에요. 위버스콘
아, 진짜 저는 저희 오프라인 공연 진짜 오랜만이거든요. 아, 캐럿들 너무 반갑습니다. 그리고 여기 와주신 많은 아티스트분들의 팬 여러분들 정말 정말 반갑습니다. 저는 세븐틴의 호랑이! 호랑이의 시선! 맞습니다. 제 이름은 범호의 볼시 호시입니다.
야, 호시. 진짜 가끔 보면 대단해, 진짜 그죠?
여러분, 곧 22년 호랑이 해입니다. 캐럿들!
호랑이까지 준비했어요.
아유, 감사합니다.
근데 호시 씨,
우리 GD가 네, 아쉽게도 제가 GD긴 하지만 죄송합니다. 그거는 제가 뭐 뜻대로 되고 싶어서 그런 게 아니에요.
자, 민규 씨. 네, 안녕하세요. 원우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다들 안전하게 재밌게 놀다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아요.
자, 여러분들 모두 즐겁다면 박수 쳐!
아, 네, 정말 즐거우신 것 같은데요. 안녕하세요, 세븐틴 디노입니다.
아, 디노.
네, 안녕하세요, 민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지금 이런 그림이 정말 오랜만인 것 같은데 너무 기쁘고 설레고 두근거리는데요. 여러분도 재밌게 즐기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버논입니다. 네, 2021년 마지막 날에 저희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좋은 시간 만들어 드릴게요. Thank you for joining us on the last day of 2021. And let's make it worth it. Thank you.
오케이.
Wow.
네, 안녕하세요. 세븐틴의 메인 보컬 그리고 네, 어떻게 저를 보실지 모르겠지만 아, 이거 민망한데 조금.
뿌랑둥이 아니에요? 뿌랑둥이?
네. 네, 뿌랑둥이 그리고 최근에 라켓보이즈까지 성황리에 마무리한 네, 세븐틴의 승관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와, A씨였죠, 라켓보이즈에서.
네, 오늘 정말 오래 기다리신 분들이 계실 것 같은데요. 네, 기다린 만큼 더 절대 후회하지 않도록 저희 세븐틴도 오늘 이 무대하는 순간만큼은 정말 미친 사람처럼 무대하고 가겠습니다. 네, 여러분들은 그냥 즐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재밌게 놀다 가세요.
와.
아, 네, 맞습니다. 이번 2022 위버스콘에 저희 세븐틴도 이렇게 참여하게 되었는데요.
네, 여러분들을 다시 만날 수 있어서 굉장히 즐거운 하루가 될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네. 여러분들 저희 많이 보고 싶었나요?
네.
혀가 굉장히 꼬이시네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다면 저희가 그렇게 보고 싶었다면 손에 불날 때까지 박수! 착착착착! 다 같이 일동끼리 박수!
착착착착!
호흡이 너무 좋습니다.
좋다, 좋다, 좋다.
이것이 정말 오랜만에 느낀다. 세븐틴 캐럿. 아, 흉내낼 수 없는 세븐틴 캐럿. 아,
근데 다 같이 박수 쳐주셨는데
아, 그리고 다른 팬분들도 정말
오늘은 흉내 조금 내드린 걸로 할게요. 네. 아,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제가 좋아하는 가수분들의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네. 오늘 가실 때 불날 때까지는 아니어도 실핏줄 하나 정도는 터질 수도 있어요. 박수를 진짜 많이 쳐주세요.
또 박수가 또 하면 되게 좋다. 아, 네.
뭐야, 뭐야.
멤버들, 제가 지금 텔레파시를 받았어요.
어떤 텔레파시요, 디노 씨?
여기에 계신 모든 여러분들께 텔레파시를 하나 받았습니다.
네네. 네, 뭘까요? 어떤 텔레파시?
보내신 적이 없다고 하시는데 괜찮으시겠어요?
여러분, 저랑 텔레파시 주고 받았죠?
아, 네, 그렇게요.
아, 진짜 좋아.
그렇잖아요.
사실 이게 긍정의 박수인지 부정의 박수인지 모두 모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만 자리를 돌아가주세요.
제가 마지막 순서기 때문에 이 박수의 세기가 어쩔 수 없습니다.
그렇죠, 긍정의 박수로.
지금 많은 분들께서 요즘 멤버들이 어떻게 지냈는지 TMI 좀 알려달라고 그렇게 텔레파시를 보내주셨어요.